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원스쿨랩 최서쌤입니다. 어, 사월 일 차 시험 준비하러 오셨죠? 사월 일 차 시험은 십사 일에 있고 사월 이 차 시험은 이십칠 일 토요일에 있어요. 그래서 날짜 여러분 눈여겨 좀 봐주시고요. 어, 일단 사월 십사 일 일요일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부스터샷 놓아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우리 무조건 나온다. Collocation 포인트 먼저 좀 잡고 들어가 보도록 하실까요? 이 safety를 보자마자 끌리시는 단어가 있으시면 준비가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Take every possible safety precaution 이라고 들어가셔야 되겠죠. Property는 부동산, priority는 우선순위, 그리고 performance는 수행이나 공연이란 뜻으로 들어갑니다. Precaution이 이제 뭐 안전 예방조치라고 해서 예방조치란 뜻으로 들어가는데 통상적으로 안전 예방조치는 여러 개가 있다 보니까 safety precautions라고 해서 s를 잘 붙이긴 합니다만 여기 지금 앞에 every가 들어갔으므로 단수명사로 이어진다라는 문법적 포인트도 같이 봐두시면 정말 좋겠고요. 이런 복합명사 포인트로 먼저 시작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선착순이란 뜻이죠. On a first come, first served basis라고 해서 처음 오면 처음 서브해드리는 토대, 기초라는 뜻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이거는 그냥 그대로 덩어리로 암기해서 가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은 그의 contributions를 was 뭐뭐 되었다라고 해서 be동사 다음에 A B C D P P 형태로 수동태로 지금 모두 들어가 있죠. 그러면서도 전치사 for이랑 어울림이 좋은 걸 찾아주시면 되는데요. 그 사람의 기여나 공헌에 있어서 굉장히 인정받았다라고 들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B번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Assign 같은 경우는 to랑 어울림이 좋아요. 그래서 be assigned to랑 어울림이 좋기 때문에 for point 다시 한번 보시면서 be recognized for 같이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be, a, be able to receive 뭔가를 받을 수 있는데 financial support라고 들어가 있죠. 하나는 effective 그리고 renowned, various, extensive라고 들어가 있네요. effective는 효과적인, 효율적인 어, 이라고 보시면 되고 renowned는 유명한 그리고 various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뒤에다가 복수명사 쓴다. 요거 같이 기억해 주셔야 되겠죠. Extensive가 뭐 광범위한 이란 뜻으로 들어가고 재정적인 어떤 support를 받는 거다라고 들어갈 때 재정적인 보조, support를 수식해 주기에 가장 좋은 형용사는 extensive 들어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정책 같은 거를 지키다, 준수하다라고 들어갈 때는요. comply with 같이 쓰는 거 알고 계시죠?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도 기억해 주시면서 그 사이를 삐집고 들어갈 수 있는 부사 물어보고 있어요. seldom은 거의 뭐뭐 하지 않는 이라고 해석되어지는 빈도부사로서 이 친구 나오면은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금 오답 선택지로 나온 게 언젠가 정답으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마음으로 한 번 더 눈동장 찍어주시고요. 해석 자체가 거의 뭐뭐 하지 않는 이런 부정적 해석으로 들어가요. Nearly, strictly, recently 중에서 어, strictly 어울림 좋죠. 엄격하게 라고 들어가는 거. 그래서 그런 거를 지켜주고 준수하는 것은 strictly와 어울림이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문법 문제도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시죠. 선택지 에이비씨디 보시면은 품사 문제로 준비되어져 있는 상태고 빈칸의 자리가 누구 자리인지를 먼저 파악해 주시면 좋은데 많은 small businesses 주어 나오면서 in the area 전명구 잡아주시고 동사 자리예요. 여러분, 이 문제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최근 시험 삼월 삼십일일 시험에서 동사 자리에 정답을 물어보는 문제가 까다롭게 출제가 됐었어요. 딱 하나가 나왔었는데 may 조동사 다음에 들어가는 포인트로 출제가 됐었거든요. 원래 그렇게 잘 안 내요. 나머지를 소거를 해야지만 그 정답을 도출해낼 수 있는 문제로 출제를 했었기 때문에 조금 연습한다라는 마음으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삼월 삼십일일 시험 기준으로는 주어 자리에 무슨 무슨 groups라고 해서 S 붙어져 있는 복수 형태였고 지금도 S 붙어져 있기 때문에 동사가 될 수 없는 걸 먼저 버려주시고 난 다음에 S 들어가 있는 걸 수일치로 버려주시면 정답은 도출되시겠죠. 별거 아니다, 이건 너무 쉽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막상 시험장 들어갔을 때 약간 당황스러울 수 있고 주어 동사 사이에 이런 식의 거품 크게 또 길게 들어갔을 때는 실제 주어가 눈에 더 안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소거 연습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번 문제 들어가시죠. A, B, C, D 먼저 봐주시고 명사, 어, 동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고 부사, 그리고 이거는 동사에 S 붙인 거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죠. Due to a vast improvement in mobile security, 그냥 전치사 구예요. 전치사 구로 잘 걷어내 주시고요. Smartphone users 주어 쓰고 go 동사 온라인 부사로 그냥 주어 동사로 완벽한 문장이 끝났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shop. 쇼핑하기 위해서요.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죠. more이 붙었다고 해도 긴장하지 마시고 여기 자리는 부사밖에 들어갈 수가 없는 자리입니다. 앞에 주어 쓰고 동사 이런 식으로 마무리되고 온라인도 부사고 to부정사도 부사적인 용법으로 들어갔으니 부사밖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more frequently라고 들어간 씨원 정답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입니다. 좋아요. In case of, rather than, instead of, 그리고 as long as. 지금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을 기준으로 했을 때 rather than이 자주 보이고 있거든요. 분명히 음, 조만간 정답으로 출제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요거 나온 김에 정리 한 번만 하고 들어가시죠. 자, 우리가 rather than 이라고 들어가면 이 친구는 등위 접속사로서도 쓸 수 있고 전치사로도 쓸 수 있어요. 품사 헷갈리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정리해 두셨으면 좋겠고 가장 큰 특징이 절과 절을 연결하는 모습으로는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앞에는 절이라고 해도 뒤에는 주어를 생략하고 연결한다라는 특징이 있으니까 그것도 좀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we invite, 우리는 초대합니다. 모든 job seekers들을 to submit an application form. 주어 동사 목적어 쫙 들어가고 they have a list 주어 동사가 또 나왔기 때문에 먼저 탈락시켜 주시고요. 자, in case of랑 instead of도 안 되죠. In case는 단독으로 쓰거나 아니면 in case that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부사절의 접속사로 보시지만 of로 끝나게 되면 전치사예요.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A와 C는 정답 될 수 없습니다. 정답은 D번밖에 없겠죠. As long as they have at least six months of experience. 아, 그들이 최소한 retail environment에서 육 개월의 경험이 있다면 뭐뭐 한 이상, 어, as long as는 뭐뭐 하는 한이라고 해석되어지죠. 조건으로 들어가면서 우리는 이렇게 초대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 번 들어가시죠. 자, 이렇게 더블유에이치와 그리고 that으로 들어가면 약간 어지러우시죠? 아, 이거 조금 풀기 싫은데 이런 느낌 있으실 겁니다. 앞에 보니까 지금 several agenda topics라고 해서 명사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관계 대명사다라고 먼저 시선을 좁혀주셔야 되겠고요. 왜냐면 우리가 접속사로 들어갈 때는 관계대명사인 형용사절 접속사도 있지만 부사절의 접속사도 있고 명사절의 접속사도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부접과 명접은 제외하고 관계대명사라는 포인트로만 접근을 먼저 할 겁니다. 왜냐하면 또 뒤에 보시면 we are going to discuss라고 해서 불완전하죠. discuss가 타동사예요. 앞에 to를 붙여서 살짝 튜닝했다고 해도 타동사 본래의 성격은 변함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 뒤에 목적어가 필요한데 to를 붙였으니까 우리가 그런 걸 의미상의 목적어라고 이야기를 할 뿐이고 의미상의 목적어가 지금 없죠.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불완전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목적격 관계 대명사 that으로 정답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관계 대명사 추가 공부하고 시험장 들어가시길 바라고요. 이제 어휘 문제로 마무리해 보시죠. 아까 앞에서 비슷한 문제 쌤이랑 같이 보셨는데 이거 한번 잘 봐주시고요. 뭐 arrange, display, comply 그리고 adhere 이라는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When installing the sunshade on the inside of your car window, 자동차 window 내부에다가 sunshade 설치하실 때 press hard on the suction cups. Suction cups가 뭐냐면 이걸 제가 한국어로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뽁 하고 붙여가지고 옆에 이렇게 살짝 튀어나온 거 잡아당기면 똑 하고 떨어지는 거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 요거 그 구글의 이미지 한번 차, 쳐보시면 이렇게 생긴 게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꾹 누르면 이렇게 딱 흡착을 하게 되는 거죠. To ensure that they 뭐뭐뭐 to the glass. 아, 유리에 확실히 접착하기 위해서 suction cup을 세게 눌러주세요 라는 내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앞에서 쌤이 collocation 포인트 설명드릴 때 지키다 준수하다의 포인트로 comply with를 설명드렸어요. 그죠? 우리가 같은 의미로 들어갈 때 adhere는 to를 씁니다. 근데 adhere to는 어떤 정책이나 뭐 규여, 규정이나 규율 따위를 지키다 준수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어디에 이렇게 착 달라붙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뭐 접착제 이런 이야기 할 때도 뭐 adhesive, 뭐 adhesive 한 뭐뭐다 이런 이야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adhere to는 어딘가에 탁 달라붙다라는 뜻도 있구나라는 걸 추가적으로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육 번입니다. 경영, 성취, 그리고 뭐 출시와 지식이라는 뜻으로 들어가 있네요. 어, 새로운 automobile을 위한 출시 이벤트에서 승이라는 사람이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For the 뭐뭐뭐 of four additional models within the coming year. 네 개의 추가적인 모델에 뭘 발표했겠습니까? 지금 자동차라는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네 개의 추가적인 자동차 모델의 경영, 성취, 지식은 이상하죠. 출시를, 어, 출시에 대한 계획을 발표했다. 정답은 C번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월 일 차 시험 여러분 잘 치고 오시길 바라고요. 어휘 문제가 점점 어렵게 출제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단어도 깔끔하게 많이 많이 암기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